Ready? Let's go! 함께인 지금 이 순간.
잠 한숨을 못 자서 그댈 볼 수 있다면.
I'm in love with the UFO.
다음 주 말카롱이 애정하고 더쇼가 사랑하는 글로벌 스타.
대장강제 본캐 에이티즈가 컴백합니다.
와!
네, 뜨거운 환영 감사합니다.
그럼 답례로 다음 주 더쇼 컴백 무대에 대해서 스포 한마디 하셔야죠.
아, 근데 저 이거 말하면 조금 혼날 것 같긴 한데.
아니, 더쇼 대장을 누가 혼냅니까? 시원하게 스포 가보시죠.
네, 그러면 네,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셨으니까 용기 내서 말해 보겠습니다. 아마 다음 주 더쇼에서 저만큼 제 친구들의 얼굴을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.
혹시 무대를 여러 곡 하시나요?
뭐 무대도 하고 멘트도 하고 이자.
자, 여기까지. 다음 주 더쇼 방송 지부들 싹쓸이하러 온다는 무서운 게릴라 에이티즈 컴백 기대 많이 해주세요.
호러장인으로 변신한 싱어송라이터 안예은 씨를 만나볼게요.
더쇼
플레이.